그리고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다고.
네네. 이제 제가 백스윙을 할 때 이제 스웨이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백스윙이 이렇게 뒤로 약간 까지는 그런 현상이 네, 생겨서.
응. 응. 아, 리버스 피봇이. 어, 요거는 다음 시간에. <laughs> 요건 다음 시간에 리버스 피봇, 남자들이 진짜 많이 되죠. 어, 그래서 리버스 피봇에 대해서 저희가 연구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리버스 피봇이 뭐가 안 좋은지까지 한번 알아보면서 우리 군인 <laughs> 스윙을 개조를 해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스 피봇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왜 그러냐면 역피봇이 진짜 심한 사람이거든요.
아, 그 제가 보시면은 지금 여기도 이렇게 벌써 뒤로 까졌잖아요.
음. 음.
이게 너무 심해가지고 특히 이제 드라이버도 저는 리버스 피봇 때문에 찍힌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음,
제가 피팅 받으러 갔었을 때 우드 유틸을 왜 안 쓰냐 그래가지고 너무 안 맞아서 안 쓴다 그랬더니 리버스 피봇 때문에 안 맞는 거다.
아, 그것 때문에.
네.
어.
거기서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아, 이게 큰 문제구나.
아,
그래서 지금 스윙을 좀 백스윙을 줄이신 거예요, 많이?
네, 지금 하프 느낌으로.
오, 예.
어딘지 모르겠지만 거긴 가지 마세요. <laughs> 어, 어, 리버스 피봇 때문에 골프공이 안 맞을 수는 없어요.
아, 예.
그러니까 리버스 피봇이 일단 안 좋냐를 알아야 돼. 그러면 뭐 우리 구독자들은 약간 이제 스윙을 독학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리버스 피봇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리버스 피봇을 하면 뭐가 좋을까요?
top이 더 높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리버스 피봇을 왜 하겠어요?
더 뒤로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장타대회는 리버스 피봇으로 치는 거야.
아, 네.
어, 많이 돼야 돼요. 그래야 백스윙이 커지는데 리버스 피봇이 가장 나오는 이유의 하나 중은 뭐냐면 가동 범위가 안 돼서 그래요.
네.
그러니까 사실 가동 범위를 줄여주면 되는데 백스윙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리버스 피봇은 근데 고치고 싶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니까 리버스 피봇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첫 번째가 뭐냐면 지형이 안 좋을 때 안 맞을 확률이 확 올라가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몸이 안 풀렸을 때 안 맞을 확률이 또 확 올라가요.
음,
그래서 프로들은 안 하는 것 뿐인데 리버스 피봇을 해서 치는 프로들이 있어요. 누가 치냐면 여자 프로들이 대부분 리버스 피봇을 하고 쳐요.
음,
그러니까 overturn을 해서 약간 백스윙을 키운 다음에 이거를 다시 확 합치는 느낌으로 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런 몸에는 리버스 피봇을 하면 안 맞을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리버스 피봇을 고치려면 어디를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연습 많이 해봤죠? 리버스 피봇 고치려고. 그럼 고민이 많아서.
왼쪽 어깨를 이렇게 오른 발에다가 가져다 댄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했었는데, 네, 그러면 또 거울을 봤었을 때 또 막 제가 이러고 있으니까, 네.
어, 아, 이렇게 상체를 약간 숙인다라는 느낌으로. 어, 어, 척추각이 이제 움직이니까 리버스 피봇은 사실 어디로 잡냐면 어, 오른쪽 하체로 잡아야 돼요.
네. 오른쪽 하체요.
어, 리버스 피봇은 오른쪽 하체로 잡아야 돼요. 어드레스를 한번 해볼게요.
네.
리버스 피봇은 어디로 잡는 거냐면 여기로 잡는 거야. 백스윙 해봐요.
확 잡히죠? <laughs> 안 돌아가죠. 어, 그러니까 여기로 잡는 거야.
아, 네.
근데 여기를 풀면 넘어가는 거야.
네.
<laughs> 어, 여기로 잡아야 돼, 여기로.
아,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발끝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허벅지랑 뭐 이런 거예요?
여기요.
여기, 여기 라인부터 잡으면 안쪽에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
어, 그래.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를, 이 종아리를 고정시킨다라는 느낌의 백스윙을 한번 해보면 리버스 피봇이 안 생겨요. 그러니까 오버스윙도 다 여기로 잡는 거예요.
아,
스윙이 오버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손목이 유연한 사람들은 여기서 오버스윙이나 크로스오버가 나는 거고, 그래서 리버스 피봇은 여기에 힘을 주고 백스윙을 하면 잡혀요. <laughs> 근데 여기를 한 번만 더 다시 확 풀어제끼면 배를 까!
오.
그치, 이때 생기는 거야.
아.
아,
어, 그러니까 이거에 오른발이 제어가 안 되면 리버스 피봇이 생기기 때문에 선수들이 오른쪽 하체를 굽히라고 하는 거야.
아, 그러면 무릎 라인까지만 딱 힘을 주면 되겠네.
아,
그렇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힘을 주면, 자, 백스윙 한번 가보면 확 찢겨봐.
네.
안 넘어가. <laughs> 못 넘어가. 그래서 대부분 여,
지금 느낌, 느낌 왔어요?
네.
어,
중단님?
네.
배가 보고, 와, 우리 군이 느낌 왔어? <laughs> 이게 빡 여기가 잡히기 때문에 여기서 백스윙 한번 세게 해보면 안 제껴져요. 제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오버파워예요. 사실상 치다 보면 프로들도 살짝 라인이 넘어가고 백스윙이 이제 평소 타이밍보다 넘어가는데 대부분 여기를 잡을 때, 그래서 이쪽에다가 원래 어, 가드를 대놓고 치거든요, 선수들이 여기다가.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야 꼬임도 많이 느껴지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걸 잡아놓고도 한번 백스윙 해봐요. 그래도 많이 넘길 수는 있거든요. 이렇게 넘길 수는 있는데 요렇게 분, 된 분들은 사실 이 다리가 잡힌 상태에서 치시는 분들은 그냥 쳐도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체중 이동하고 연관이 된 거라서 요런 분들은 안 하면 타이밍이 깨져버리니까, 저는 요런 분들은 리버스 피봇 하라고 냅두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다리를 펴서 리버스 피봇을 만드는 분들은 이렇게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돼.
아, 네.
다시 이렇게 넘어와요. 어, 역반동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다리를 좀 잡고 치죠.
음.
근데 그,
어, 그래서 제가 여기, 여기가 엄청 아팠나 봐요. 네.
그쵸. 그 아플 수 있죠. 왜냐면 반동으로 확 제껴지니까.
네네네.
그래서 얘를 잡고 한번 어드레스 쳐볼까요? 좀 잘못 맞아도 되니까 한 번만 쳐볼게요.
네.
제가 이거 잡을게요. 응. 그렇지. 이러면은 스윙상 리버스 피봇이 안 되는 느낌이 나죠. 어, 느낌상.
아, 네.
그쵸. 어, 근데 역시 헤드가 안 닫히니까 어택 앵글이 엄청 올라가죠.
네네네.
어, 그러니까 헤드 닫는 연습과 오른발 잡는 연습, 이거를 같이 하면 망해요, 여러분. 왜 망할까요? 스윙 연습은 하나만 해야 돼요. 왜 하나만 해야 돼요?
아, 뇌가 고장나서.
그렇지. 무슨 뜻이냐면 안 고쳐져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 수학 공부랑 어, 영어 공부를 같이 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네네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어느 하나 똑바로 안 되기 때문에 하나는 확실히 하고 가는 게 나아요. 근데 지금 제일 필요한 건 로테이션인데, 리버스 피봇은 평소에 백스윙 연습을 해야 돼.
네.
여기에 다리가 힘을 주면서 버텨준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야 돼. 그런데 여기를 잡으니까 느낌이 어때요?
여기 뒤쪽 햄스트링이랑 엉덩이랑 척추부터 여기 견갑까지 조금 조이는 느낌이 들어요.
그쵸? 어. 그쵸? 그게 꼬임인 거예요.
네.
그리고 백스윙을 했을 때 크기는 어때요? 좀 작아진 것 같죠?
네.
근데 우리가 느끼기에만 작아진 거기 때문에 여기를 잡고 백스윙을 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만약 고친다고 하면 어드레스를 서볼게요.
아, 네.
이렇게 백스윙만 딱 여기를 잡아놓고 무릎 안 펴지게 백스윙, 이거만 스무 개씩 할 것 같아.
네.
어, 요 느낌만.
아, 네.
여기 정도만. 근데 가볍게 쳐보는 게 좋아요.
네.
왜 가볍게 쳐야 되냐면 안 갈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어, 생각보다 가볍게 치는데 헤드 스피드가 빠르게 나오는구나 인지를 하고 쳐야 되기 때문에 리버스 피봇은 오른다리를 잡아줘야 오버, 오버스윙도 다 똑같아요.
음, 네. 네.
여기가 이제 많이 유연한 분들은 이렇게 넘어가는데 리버스 피봇은 이 오른쪽이 펴져야 생겨요.
네.
어, 근데 이 오른쪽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 뒤로 넘어가기가 힘드니까 오른쪽 다리를 잡아보면 리버스 피봇이 고쳐질 거예요.
네. 아, 네네.
이렇게 해서. 근데 리버스 피봇은 오늘 안에 못 고쳐요.
네.
왜냐면 사실 나쁜 동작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볼을 멀리 치고 싶은 사람들한테 나쁜 동작은 아닌데 이게 일관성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필드에서 매번 꾸준한 크기만큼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 안 쓰려고 하는 거라서 네.
음,
나쁜 건 아닌데 약간 젓가락질처럼 우리가 연습이 좀 필요해요.
음,
어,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은 젓가락질 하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했잖아요.
네.
안 했나? 기억이 잘 안 나서. <laughs> 근데 그것처럼 교정 연습은 따로 하는 거고 스윙에 집어넣으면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버스윙, 그 다음에 리버스 피봇, 그 다음에 크로스오버가 잘 안 고쳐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아질 겁니다.
네.
잘 칠 수 있죠?
네.
다 박살낼 수 있어요?
아, 네. 다 푸시겠습니다.
어, 다 부시고 어, 돌아오면 한 번 더 봐줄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때 이제 질문이 생기면 우리 군인 제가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어요?
아, 너무 제가 혼자서 이제 어저께도 잠이 안 와서 네 시까지 프로님 유튜브를 계속 봤어요.
음. 어, 네.
그러면서 방에서 혼자 백스윙 연습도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와서 직접 배워보는 게 너무 그 짧은 시간 안에 도움이 돼서.
아, 음. 아, 근데 저희도 사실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저희 유튜브를 사랑해주고, 그 다음에 사실 이거 나오는 게 쉽지 않아요.
네.
예, 얼굴도 나와야 되고, 내 스윙도 보여줘야 되고 했는데 용기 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볼 거죠?
네.
목소리가 좀 작았던 것 같은데.
아.
자, 저희는 이렇게 해서 백스핀이 많이 나온 이유와 리버스 피봇에 대해서 이렇게 레슨을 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 그리고 저희가 한 가지 궁금한 걸 레슨과 컨텐츠를 할 거니까 어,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